샬롬, 읽어주는 묵상칼럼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탕자의 비유는 많은 예술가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는데요. 특히 렘브란트의 탕자의 귀향은 가장 대표적인 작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은 탕자의 비유에 영감을 받은 단편 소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알려진 노벨 문학상 수상작가 앙드레 지드가 쓴 단편소설 탕자 돌아오다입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자기의 유산을 미리 달라 하고 그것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갑니다. 그곳에서 그는 그 재산을 다 탕진하고 거지로 전락하게 되지요. 탕자는 그가 떠나온 아버지 집을 그리워하며 돌아가기로 결단합니다. 그가 돌아왔을 때의 모습은 거처 없이 방랑하는 거지처럼 허기진 배를 움켜쥐고 있었고 고아와 같이 어느 누구의 관심도 받지 못한 버림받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집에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기꺼이 받아줍니다. 좋은 옷으로 갈아입혔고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벌입니다. 돌아온 둘째 아들을 아버지가 끌어안으면서 이렇게 묻습니다. 얘야, 내 곁을 떠났던 이유가 무엇이냐? 그때 의외의 답변이 돌아옵니다. 아버지, 제가 정말로 아버지 곁을 떠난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버지의 존재는 도처에 있지 않습니까? 저는 한 번도 아버지를 잊은 적도 사랑하지 않는 적도 없습니다. 이 탕자의 답변은 읽는 독자에게 일종의 신학적인 질문을 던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가나안 성도가 급증하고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예배가 일상화되어 있는 한국 교회를 향하여 더욱 그렇습니다. 아버지는 어디에나 있기 때문에 집이라는 제도, 울타리에 갇혀있는 아버지는 더 이상 의미 없는 존재라고 항변합니다. 나는 광야에서도 아버지를 만나고 종살이 할 때도 아버지를 만났습니다. 그 아버지가 우리가 구하는 참된 아버지이지 아버지가 집에만 계시는 분인가 라며 일침을 놓습니다.
지드는 이 탕자의 답변을 통해 당시의 교회를 비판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와 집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 집은 사실 아버지의 집이 아니라 형의 집이요. 그 집은 도리어 아버지를 가두고 있는 곳입니다. 아버지를 가두어 놓고 형이 아버지를 대변하는 그곳. 율법의 올무에 사로잡혀 제도와 권위로 성도들을 누르고 정죄를 일삼는 그곳에 과연 아버지가 계실까? 아들은 숨이 막혀서 그곳을 탈출했다는 것입니다. 탕자는 육신적으로는 처참했지만 도리어 영적으로는 자유로웠고 외적으로 볼품 없었지만 내적으로는 평안했다라고 말합니다. 지드의 관점을 깊이 들여다보면 신앙을 세속화하고 전통교회를 비판한 인본주의적인 작품이라고 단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도리어 깊은 신앙으로 들어가기 위해 포장된 신앙을 열어젖히라는 예언자의 목소리를 이 작품을 통해서 듣게 됩니다. 이 작품을 통해서 교회의 위기라고 하는 이 시기에 기독교의 신앙과 교회의 본질을 깊이 성찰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